지도자에게 필요한 역량으로는 정직, 토론 능력, 비전 제시 능력, 베풀미 있다. 첫째, 지도자는 정직한 사람이어야 한다. 정치하면서 실수하고 잘못할 수도 있다. 그것은 인간이기에 그렇다. 실수했을 때 바로 내 잘못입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지도자를 보고 싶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바로 잘못을 인정하는 지도자가 용서받고 사랑받는다. 최소한 거짓말을 하지 않는 지도자를 기대한다. 둘째, 지도자가 즐겨 토론하면 정상시야는 물론 비전이 생긴다. 국정을 꿰뚫고 있으려면 참모들에게 질문해야 한다. 질문하면 토론하게 된다. 시너지 있는 대안을 찾는 일이 토론의 목적이다. 부동산 가격 상승, 재난지원금, 차별금지법, 여성할당제 등 수많은 이슈가 있다. 토론하면 최선의 대안을 찾게 된다. 지도자는 토론을 즐겨야 한다. 클린턴도 젊었을 때부터 사람들과 토론하는 것을 즐겼다. 지도자가 참모들과 토론을 즐길 때 국정에 대한 식견이 생기고 나라를 바라보는 정상시야를 갖게 된다. 정상시야가 생길 때 비로소 지도자에게 미래를 향한 멋진 비전이 무르익는다. 셋째, 비전에는 감성이 실려야 힘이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설립자 빌 게이츠는 청중에게 이성적으로 연설했다. 스탠포드 대학교 졸업식 축사에서 스티브 잡스는 Stay hungry, stay foolish 라는 감성적 메시지를 전했다. 이성적 설득은 판단과 상벌을 내려주는 데 그치지만 감성적 호소는 사람을 움직이는 마력의 효과가 있다. 오바마는 늘 감성적이었고 힐러리는 늘 이성적이었다. 오바마가 승리했다. 자신을 웃음거리로 만들고 남 앞에서 낮추는 겸손함이 오바마를 재선으로 이끌었다. 말이 어눌하고 모습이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국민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터치하는 지도자가 승리한다. 하이 터치. 넷째, 지도자는 베푸는 사람이어야 한다. 지도자는 무엇을 베풀어야 할까? 백성을 향한 긍휼한 마음이다. 성남시 서현도서관 앞마당에는 다산의 목민심서 비석이 있다. 다산은 장 차관도 하지 않은 공직자였다. 특히 다산 정약용을 존경하는 이유는 외롭고 힘든 유배 생활 중에도 백성을 향한 긍휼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다. 율곡과 다산처럼 진실로 백성을 사랑하는 지도자가 있는가? 율곡과 다산에게는 백성을 향한 가슴 뭉클한 스토리가 있다. 아름다운 스토리로 국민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이 리더십이 있다. 이명박에게는 새벽에 시장을 청소하던 가난을 이겨낸 자수성가의 스토리가 있었다. 박근혜에게는 현모양처인 어머니를 빼닮았다는 이미지가 있었다. 김대중에게는 꽃과 책을 사랑한 사람, 노무현에게는 노무현의 눈물이라는 이미지가 있었다. 이처럼 지도자에게 꼭 필요한 것은 국민을 향한 정서, 공감이다. 지도자의 아름다운 스토리에 젖어들고 싶다. 진실한 스토리가 넘치는 지도자라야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 수 있다. 누가 이런 나라를 만들 수 있는가? 백성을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다. 삶의 목적이 내가 아니라 백성이 될 때 가능해진다. 권력욕이 아닌 비어있음의 소명을 품은 소박한 지도자를 보고 싶다. 지도자가 보여주는 이미지에서 국민은 공감하며 위로받는다. 국민의 힘 대표로 선출된 이준석이 자전거를 타고 가는 모습은 신선했다. 독일 메르켈 총리가 슈퍼마켓에서 식료품을 사는 검소한 모습도 그러했다. 소박한 것은 자연스럽고 진실되게 느껴진다. 검소함은 세 가지 보물 중에 으뜸이라고 노자는 말한다. 검소하면 청렴해진다. 청렴하면 자애로워진다. 자애로워지면 베풀게 된다. 이것은 다산이 목민심서에서 알려준 비결이다. 검소한 사람이 결국 베풀 수 있다. 율곡은 장모가 사준 집을 팔아 친척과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플라톤은 국가론에서 금과 은을 멀리하는 통치자를 이상적인 지도자로 들고 있다. 통치자가 된 이후부터는 사유재산을 줄여나가야 한다. 우루과이 전 대통령 호세 무이카는 소득의 구십 퍼센트를 기부했고 퇴임 지지율이 육십오 퍼센트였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은 검소한 지도자였다. 퇴임할 때의 소박한 뒷모습은 다산이 그린 검소와 청렴을 보여준다. 자신의 소유를 내려놓아야 남을 위해 일할 수 있다. 욕심이 적은 사람이 진정으로 국가를 위해 헌신할 수 있다. 자신을 모두 내려놓고 국민을 위해 헌신하는 지도자를 보고 싶다. 윤석열 대통령은 허허실실형이다. 현실과 타협하지 않는 소신 있는 검찰총장이었다. 민주당과 현 정권에 저항했다는 프레임으로 보수의 최고 지도자가 되었다. 선거에서 정권 교체라는 슬로건이 플러스로 작용했다. 어눌하지만 그에게는 지지 세력을 확장하는 능력이 있었다. 보수 진영의 강력한 추대를 받았다. 공정과 상식이 비전이었다. 그러나 정치와 행정 경험이 전혀 없었다. 의대 정원 조정이 매끄럽지 않다. 처가, 부인과 관련된 스캔들이 지금도 많다. 이재명 대표는 정면 돌파형이다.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국정 경험을 거쳤다. 흙수저인 그에게는 세상을 보는 남다른 시각이 있다. 시장, 도지사는 시민, 도민이라는 생각이 그것이다. 성남시장실을 주민에게 개방했다. 코로나 사태 때 신천지 성전을 수색한 저돌적인 리더십이 인상적이었다. 그러나 재난지원금으로 인한 포퓰리즘 논쟁이 있었다. 형제간 다툼으로 인한 인품 손상, 불명예스러운 소문들이 여전히 현실에 남아있다. 성남시 판교 대장동, 백현동 게이트를 포함해 재판 리스크가 많이 남아있다. 안철수 의원은 사려분별형이다. 침착하고 생각이 깊다. 양보와 겸손의 덕을 갖춘 지식인, 벤처기업가다. 안철수는 바이러스 백신이라는 경제적 가치를 생산해낸 사람이다. 플라톤은 부가가치를 생산하지 않고 사회 병폐만을 처리하는 사람을 지도자로 보지 않았다. 무엇보다 중도 확장성이 충분하다. 영어 구사력을 포함한 다방면의 역량을 충분히 지녔. 그러나 양보를 거듭하다 정치 성공의 기회를 놓쳤다. 그리고 학자 출신이기에 사람을 챙기지 않고 인간관계에 느슨하다는 의견이 있다. 심상정 전 의원은 독불장군형이다. 약자를 위해 공정한 세상을 만든다는 이미지를 갖고 있었다. 토론에 능하다 라는 평판도 있었다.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이 들으면 억소리가 절로 나올 주사일제 근무 같은 진보적인 정책이 눈길을 끌었다. 극단적 좌파라는 비판을 받았다. 결국 눈물 어린 물러남이 있었다. 그 외 한동훈 대표를 비롯한 여러 훌륭한 지도자들이 있다. 여기서 언급하지 않는 이유는 아직 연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하튼 패거리 짓지 않고 상대 진영의 훌륭한 인재도 기꺼이 등용하는 지도자, 북한에 끌려다니지 않고 그들을 포용하되 당당하게 대처하는 지도자, 후손에게 살기 좋은 행복한 나라를 물려주는 지도자, 깨끗한 나라를 만들어줄 지도자, 예산 집행이 효율적이어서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를 만드는 지도자, 부패가 없으며 사기와 횡령이 사라지는 공정한 나라를 만드는 지도자를 마음에 그린다. 정직하고 비전이 있으며 베푸는 지도자. 여기에 플라톤은 덧붙인다. 본성이 선하고 기백이 있으며 민첩하고 지혜와 역량이 넘치는 강한 지도자.